이번 영상은 ERP10 법인카드 거래 내역의 상대계정유형등록 항목 추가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카드 거래 내역 메뉴 상단의 상대계정유형등록 버튼을 누르면 도움창이 뜨는데 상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 직접 항목 추가도 가능하지만 자동으로 항목이 반영되도록 설정하는 기능이 별도로 있는데요. 계좌번호등록, 신용카드, 상대계정유형등록 버튼을 눌러 항목 추가 및 저장한 후 법인카드 거래 내역에서 확인해 보면 새로 추가한 항목이 자동으로 조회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